아, 보시다시피 저희 집 앞은 도로예요. 진짜 시끄럽거든요. 그래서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창문을 막아도 진짜 시끄러웠는데 이 소음 어떻게 해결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여기 창문에 이렇게 약간 고무 같은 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이거 쿠팡에서 다마가라는 제품을 사가지고 직접 사다 붙였거든요. 출장으로 시공하면 제가 알기로는 창문 소음 막는 게 되게 비싼 걸로 아는데 직접 막으면 얼마 안 해요. 이걸 옆에 유리에도 했고 저 안쪽 있는 반대편 유리에도 했었거든요. 일단은 창문 닫았을 때 굉장히 조용해져요. 그리고 하나 더, 조금이라도 새어나가는 소음을 더 막고 싶어가지고 다이소에서 보면 이렇게 스티로폼 재질로 된 문틈막이라는 걸 팔거든요. 이거는 몇만 원 하지도 않아요. 그냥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이천 원 주고 사가지고 위에서부터 제일 아래 끝에까지 이렇게 막아가지고 문을 닫아요. 그러면 이렇게 진짜 조용하게 돼요. 진짜 몇만 원 안 해요. 진짜. 굳이 사람 불러서 비싸게 시공할 필요 없잖아요. 댓글에 해당 제품 판매 링크 걸어둘게요.